스파키민입니다. 방금 가슴이 아프단 말 이제야 알죠라는 제목의 엠씨더맥스 노래 불렀는데 목이 안 풀린 상태에서 불러서 그런지 좀 음이 매끄럽지 않은 부분이 좀 있었어요. 그래도 전에 불렀던 그 노래 한 몇 개월 전에 불렀던 것보단 낫더라고요. 이거 해볼게요. 이거 제가 한 두 번 불러 올렸는데 이게 이제 세 번째가 될 겁니다. 가자. 이게 후반에 3옥타브 뭐 파샵 막 솔 막 이런 음이 나오는데 상남 one key one take no 보정 no 마이크 no 멜로디. 아, 이거 타이밍 잘 잡아야 하는데. 너, 너! <laughs> 너, 너를 사랑해. 나는 너를 사랑해. 지금 내 삶이 한순간이래도. 후, 타이밍 잡기 힘들다. 날 잊은 거니? 왜 너의 모습도 이젠 기억이 나질 않는지. 난 널 그토록 사랑했는데 왜 널 그리도 쉽게 보냈는지. 혹시라도 내 맘 모르고 간 거니? 이제라도 난 나를 용서해. 널 위해 부를게 내 남은 사랑의 노래. 어디선가에 듣고 있기를 바래. 너를 사랑해. 나는 너를 사랑해. 내가 태어나 너를 사랑한 건 후회 없지만 네가 돌아와 다시 너를 만나면 이제는 널 보내지 않을 텐데.
와, 혀하고 턱하고 입술이 힘 안 주려고 노력 겁나 했다. 이 교근 있죠? 턱뼈 깨물근, 거기에만 이렇게 그걸로 발음하는 느낌으로 입술하고 턱하고 혀에 불필요한 힘이 들어가는 순간 음 다 틀어져요. 특히 저음 중음은 더 티가 나요. 뭐 고음은 힘으로 밀어내면 되겠지만 전보단 매끄러워졌다. 후반이 헬인데 목이 안 풀려요. <coughs> 혹시라도 내 맘 모르고 간 거니 이제라도 넌 나를 용서해. 널 위해 부를게 내 남은 사랑의 노래 어디선가에 듣고 있기를 바래. 너를 사랑해, 나는 너를 사랑해. 내가 태어나 너를 사랑한 건 후회 없지만 네가 돌아와 다시 너를 만나면 이제는 널 보내지 않을 텐데. 네가 사랑한 또는 내가 바라던 그 사람이 정말 너일 줄은 몰랐어. 너 머문 곳에 이제 내가 없어도 영원히 너를 사랑해. 아, 잘 안된다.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야, 나 잘 안 되네요. 3옥타브 레 이상의 음을 잘 안 하거든요. 아, 미치겠다. 힘들다. 어제도 3옥타브 파샵 크레바스, 서큘러 OP1 크레바스 그 노래, 아, 이거 막, 와, 죽겠어.
힘들어. 압력 겁나 걸었는데 이게 잘 안 된 것 같아. 영원히, 근데 발음은 그 고음 연결하는 거는 좀 매끄러워졌다, 확실히. 요 근래 진짜 연습을, 너를 사랑해. 원래 거기에 잘 안 됐었어요, 원래. 근데 좀, 물론 후반에 그 고음, 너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스파키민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